이번 주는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입니다. 우리는 이 절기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을 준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어느 기독교 한 단체에서 직원을 채용한다라는 공고를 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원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을 해야 하는 직원인가 알아봤더니, 일인가 봤더니 그 직원이 해야 할 일은 메시아가 다시 오시는지 망을 보고 있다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이었습니다. 이 단순한 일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지원한 것에 놀라서 언론이 취재를 하고 지원자들 몇 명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왜 이런 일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까? 그랬더니 지원자가 멋쩍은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일에는 두 가지의 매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할 일이 별로 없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은퇴할 때까지 직장을 잃을 염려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스갯소리입니다. 네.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믿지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이 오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정직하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아도 주님의 오심을 잊고 사는 시간이 너무나도 길죠. 그러나 그날이 도적같이 이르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언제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결산을 요구하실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우리에게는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개인적인 종말로서의 죽음이 오늘일 수도 있고요, 내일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깨어있으라 라는 이 말을 협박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우리가 주님 앞에 서야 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염두에 두고 오늘 주님께서 주어주신 이 하루를 뜻깊게 살라라는 요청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기다림 중에 주님은 거듭거듭해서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로 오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로 강림하고 계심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은 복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한 주간 기쁘게 사셨습니까? 네. 아멘 하신 분도 계시지만 표정들은 대부분 기쁘지 않습니다. 우리 기쁜 표정으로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기쁘셨습니까? 네, 기쁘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제가 목회를 하고 여러 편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짧은 본문을 선택한 설교입니다. 여러분들도 깜짝 놀라서 항상 기뻐하라, 근데 갑자기 왜 쉬 그러고 예, 막 뒤가 막 자동으로 나오시더라고요. 저도 고민을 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 뒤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기까지 생각을 하고 이거를 놓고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눌까 그랬는데, 기도도 얘기하고 감사도 얘기를 하면은 제가 또 여러분들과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짧은 설교, 그거를 못하게 같아서 오늘 항상 기뻐하라도 충분히 길 수 있다라는 사실 지금 염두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이 짧지만 강력하고 단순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우리 가운데 누가 기쁘지 안 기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기쁘게 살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이 항상 기뻐하라 라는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내가 기쁘게 해줄게, 이런 약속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기쁜 일 있으셨다면 한 주간 무엇 때문에 기쁘셨습니까? 성경은 계시의 말씀, 계시를 기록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이 계시란 뜻은 무엇이냐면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그 진리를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고 보여주셔서 알게 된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이 계시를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 정리했죠. 그것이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은 우리의 절대적이고 유일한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순종해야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성경에 365번이 나온대요. 하루에 한 번씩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주지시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두려움과 근심, 그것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에는 감당하기 어려운 명령도 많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나가는데 누군가가 오른뺨을 그냥 사정없이 한 대 때렸습니다. 짝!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왼뺨을 돌려서 여기도요 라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왜 때려? 하고 너도 돼, 너도 돼, 피하지 마, 입 돌리지 마 하면서 똑같이 때려주려고 하는 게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항상 기뻐하라 라는 이 명령 역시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명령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성경의 어느 구절도 이 구절만큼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지목하여 기재되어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기뻐하라 라고 자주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9장에 보니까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아멘. 이외에도 성경에는 우리에게 기뻐하라 라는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복하여 우리에게 기뻐하라 라고 하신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뻐하기를 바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쁨이라는 감정은 우리가 바라던 것을 이룰 때, 이루어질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기쁨은 늘 외부의 영향을 받는 감정이라는 거예요. 하는 일의 결과에 따라서 혹 만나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기쁠 수도 있고 기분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쁨은 조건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오늘 말씀을 들었어. 항상 기뻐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내가 오늘부터 순종해서 기뻐해야지 라고 결단하고 다짐한다고 해서 기쁘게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외부의 조건에 의해서 그 기쁨이 나오는 감정이기 때문이에요. 마음먹었다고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항상 기쁘기 위해서 기뻐해야 할 이유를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외부의 조건에 의해서 내가 기쁠 수 있다는 거니까 우리는 그 기쁨의 조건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우리에게 그 기쁨의 근원, 기쁨의 뿌리는 세상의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삶 가운데 계신 주님의 사랑으로부터 떼어놓을 수 없다라는 그 사실, 그것이 우리가 기뻐해야 될 첫 번째 이유이고요, 뿌리입니다. 실패와 배신과 쓰라림과 고통과 외로움과 가난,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낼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안심이 되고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존재구나라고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기쁨의 뿌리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해야 됩니다. 시편 37편 4절 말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느헤미야 8장을 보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할 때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이 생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입니다. 그런데 이 신비를 모르는 사람들은 기쁨의 이유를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에서부터 찾으려고 합니다. 성도는, 거룩하게 구별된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법으로 기쁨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기쁘고 즐겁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미국 여론조사 기관 퓨 리서치 센터에서 한국을 포함한 17개국 선진국 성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질문은 삶을 의미 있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였죠. 17개 나라 중에 14개국의 국민들이 이것이 나의 삶을 의미 있게 하고 나를 기쁘게 한다 라고 뽑은 게 있습니다. 14개 나라의 사람의 국민들이에요. 1등으로 뽑힌 게 뭐냐면 가족이었습니다. 가족. 나머지 세 나라는 다른 것을 뽑았는데 스페인, 대만, 우리나라였어요. 스페인 사람은 건강이라고 얘기했고 대만 사람들은 사회를 1순위로 뽑았습니다. 공평하고 정직한 사회가 나를 보람차게 하고 나를 기쁘게 한다라고 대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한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엇을 1번으로 뽑았을까요? 네, 아시네요. 돈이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보람있게, 내 삶을 보람있게 만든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가장 중요하다고 꼽은 나라는 한국이 유일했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우리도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무엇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고 사는지 점검해 봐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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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합니까? 그래서 좀 더 가지려고 하지요. 가진 것을 묻어두려고 하죠. 묻어둔 것을 불리려고 하지요. 더 갖기 위해서 범죄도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것이 우리 사회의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많이 쌓아두고 정말 썩어서 버릴지언정 나누지는 않으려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돈 많으면 행복하고 풍요로우면 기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성적으로 머리로는 압니다. 돈 가지고는 기쁠 수는 없지. 아닌 줄 알면서도 우리 마음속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거에 기쁨을 줄 수는 없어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항상 이래요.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들어. 네? 그렇잖아요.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돈이 기쁨이고 기쁨이 되지 않고 행복이 되지 않고 가치가 없다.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영원한 가치는 아니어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뭐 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기도 하지만 제가 청소년 청년 예배 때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야, 너희들이 살 때, 앞으로 살아갈 때 얼마 정도 있으면 걱정 없이, 돈 걱정 없이 살만할 것 같으냐? 나온 대답을 대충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풍요롭지는 않지만 돈 걱정하지 않고 살 정도의 연봉 2억에서 3억과 너무 넓지는 않아도 가족이 단촐하게 살 수 있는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한 채 50평대, 그리고 노후의 여가를 즐기며 손자들 용돈 정도는 줄 수 있을 수준의 여유자금 50억 정도. 우리 아이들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정리해서 얘기한 거지만 한 명이 그래도 연봉 2, 3억은 돼야지 걱정 없이 살지 않을까요? 하니까 애들이 그래 그러면 다 2, 3억으로 맞춰지더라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한강뷰 아파트 50평 얘기하니까 그 밑으로 안 내려가. 다 한강뷰예요. 그리고 여유자금 누군가가 50억을 얘기했습니다. 이 정도면 걱정 없이 살 것 같다. 그러니까 몇 명이 이거 동의하지 않는 아이도 있었어요. 어떤 아이는 50억까지는 필요 없다. 뭐 그렇게까지 많은, 나는 그냥 검소하게 한 20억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허황된 이야기로 치부하시며 다 웃으시지만 만약에 정말 이 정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다면 여러분 정말 기쁘게 평생 웃으며 환한 미소로 살 자신 있으세요? <laughs> 사실 저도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이거 갖고 좀 모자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기쁨이 있어요. 성경에도 여러 종류의 기쁨이 나옵니다. 육체적인 기쁨, 일시적인 기쁨, 어리석은 기쁨, 유한한 기쁨 등이 나와 있죠. 이런 기쁨은 사람이 살면서 맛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반면에 최후에 누릴 기쁨, 장래에 얻을 기쁨, 영적이면서도 영원한 기쁨들이 성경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영적이고 영원한 기쁨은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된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신학자 폴 틸리히는 기쁨의 종류를 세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첫 번째는 육체적인 기쁨이에요. 몸으로 느끼는 즉각적인 즐거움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기쁨은 일시적이고 상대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즐거움, 그런 기쁨은 받는 순간, 얻는 순간 바로 허탈함과 공허함이 따라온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여러분, 에스프레소를 쓰디쓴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를 딱 한 잔 마시면 뭐가 생각이 나죠? 당뇨, 살찌는 거 생각하지 말고 딱 뭐랑 같이 먹으면 좋겠어요? 달디단 무슨 양갱이에요. 이게 무슨 달디단 그 뭐죠? 조각 케이크 같이 먹으면 딱 좋잖아요. 예, 저도 가끔은 저희 아내랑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뱃살 생각 안 하고 커피랑 조각 케이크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처음 들어갔을 때 그 처음에 딱 조각을 잘라서 입에 넣었을 때의 느낌과 마지막에 아, 이거 남은 거 너 먹어 느낌과 너무 달라요. 처음에는 그렇게 맛있고 야, 그냥 살살 녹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두통이 찾아오고 너무 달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니글거리고 그렇더라고요. 여러분은 조각 케이크 안 드세요? 원판? 네? 원판을 드시나요? 맛있는 음식도 한 번은 좋지만 계속 먹으면 그 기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소유의 기쁨입니다. 무언가를 얻었을 때, 갖게 되었을 때 느끼는 기쁨을 말하죠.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을 합격하거나 원하던 물건, 집이나 차를 사면서 느끼는 만족과 같은 것들, 그것이 소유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을 새로 가졌을 때 너무 기쁘시죠? 그 기쁨이 얼마나 가시던가요? 저를 포함해서 모두들 그것이 작던 것이든 큰 것이든 가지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을 누리는 만족은 제한적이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끔 만듭니다. 내가 없던 것을 가졌어요. 가져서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싶고 지나가다가 보면 저 차 예쁘다. 그 예쁜 차가 지금 제가 선물로 드린 거예요. 네, 그렇다고 쳐요. 그러면은 그 선물을 받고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데 그 선물을 받고 그 차를 타는 순간 그 차보다 더 좋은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비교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소유의 기쁨은 남들과 비교하게끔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쁨을 금방 상쇄시켜 버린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5층 이상의 고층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잠깐 살아본 적은 있었어도 뭐 6개월 이상 살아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고층에 사는 가정의 심방을 가면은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view를 봐요. 거실에 이렇게 가서 여기 이게 보이네, 저기 보이네 하면서 좀 구경을 갑니다. 아, 어디까지 보이네. 그래서 고층에 사는 가정들의 심방을 가면 항상 view를 보고 종종 어떤 집은 정말 그 앞에 전경이 좋은 데가 있어요. 멋있더라고요. 근데 사진도 찍고 싶고 그런데 좀 자존심이 상하는 거지 없어 보여서 사진은 못 꺼내고 그냥 이렇게 보고 아, 좋다. 근데 어느 권사님이 딱 와서 그러더라고요. 전경 참 좋은데 저희도 참 좋았는데 한 일주일만 커피도 가져가고 여기 테이블 놓고 부부가 앉아서 전경을 보면서 커피도 마시고 그런데 일주일 그러고 그 다음부터 커튼 치고 산다는 거예요. 맞아요. 이런 기쁨은 지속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욕망은 끝도 없고요. 하나를 가지면 그냥 거기에 대한 기쁨은 바로 잊어버리기 때문이죠. 세 번째, 신앙의 기쁨이 있습니다. 내면적이고 가치지향적인 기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기쁨을 말합니다. 이 기쁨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거나 소멸되지가 않습니다. 영원히 기쁨이 지속이 되죠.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 구원받은 기쁨, 천국 백성된 기쁨, 영생의 사람이 된 기쁨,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그 기쁨이 바로 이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잃어버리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경에 나와 있는 최고의 금수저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울입니다. 바울은 신분도 좋고요, 타고났고 공부도 잘했고요, 머리가 좋았지만 머리털은 없지만 머리는 좋았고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을 뭘로 얘기했냐면 배설물과 같이 여겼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번역하신 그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했다. 이 모든 것을 다 똥덩어리 취급했다.
기쁨이 우리에게 기쁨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은 제가 예배당 문 앞에서 인사를 하죠. 교인들과 인사를 합니다. 어떤 분의 얼굴에는 기쁨이, 미소가, 여유가 보이고 어떤 분은 예배를 드리고 나가는데도 얼굴이 어두운 분들 계세요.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내가 세상으로 보냄받았다라는 그 파송의 선언을 합니다. 우리는 성령과 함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복음 전파자로 세상으로 보냄 파송된 사람들입니다. 전도지를 나눠주고 예수 믿으라고 외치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전도하는 그 사람의 얼굴에, 복음을 선포하는 그 사람의 삶 속에 기쁨이 없다면 누가 예수님을 믿고 싶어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가득 충만하게 넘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소원이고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할 때 얻을 수 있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삶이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할 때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것만은 꼭 간직하고 여러분 나가십시오. 하나님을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함이 진정한 기쁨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진정한 기쁨, 썩지 않는 기쁨, 영원한 즐거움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우리는 기쁘게 예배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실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손자, 손녀 있는 것만으로도 기쁘지 않습니까? 예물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도록 해보십시오. 너희가 하나님께 감사제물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이 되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해야 됩니다. 그냥 입만 벌리는 척 하는 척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큼 찬양을 올려드릴 때 나도 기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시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니면 찬양하는 것도 사실 취미생활입니다. 찬양대의 멋있는 찬양도 오케스트라의 멋있는 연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부르는 찬양이어야지, 내 소리를 자랑하기 위해, 내 연주를 자랑하기 위해 찬양대를 하고 오케스트라를 한다면 그거는 취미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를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이 기쁘시도록 해야 됩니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해보십시오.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보십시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섬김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봉사하는 것이 내 만족이 아니고요, 나 뜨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믿음도 가졌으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만한 믿음이 되도록 여러분 믿음도 성장해야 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 그 기쁨을 사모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하시면서 이것이 우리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했습니다. 너에게가 아니라 너희에게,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에게 바라는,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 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속성 중에 가장 명확한 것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우리를 이렇게 속이죠. 너만 좋으면 돼. 너만 기쁘면 돼. 너만 행복하면 돼. 기쁨을 철저하게 개인적인 것으로 치부하게 하고 혼자만 누리게 하려고 하는 것, 주님이 주시는 순수한 기쁨을 빼앗으려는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기쁨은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함께 기뻐할 만한 그 믿음의 동지, 기쁨의 동지, 예수 안에서 벗을 만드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교회는 다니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속하는 것이다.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라. 속회에 참여해라. 소그룹 모임에 들어가라. 선교회 활동을 해라. 그곳에서 기쁨을 함께 나눌 신앙의 친구들을, 영적인 동지들을 만들어라. 강조하는 이유가 참 기쁨을 나누는 것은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려면 공동체에 속해야 됩니다. 속해서 공동체의 지체들과 함께 기뻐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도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으로 인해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우리도 기쁨 충만한 삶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풍성하게 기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믿음의 동지들과 함께 기뻐하는 정결한 삶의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